안녕하세요. 세화미술관 큐레이터 한승주입니다. 지금부터 세화미술관에서 현재 진행 중인 손의 기억 전시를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전시의 제목은 손의 기억입니다. 제목에서 손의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이번 전시는 섬유를 주요 재료로 사용하는 작가들의 손끝에서 시작되어 완성되는 창작의 과정을 확인할 수 있는 작품들로 구성해 보았습니다. 미술 작품에는 작가의 손 노동이 어떠한 형태로든 반드시 수반되기 마련이지만 이번 전시에서는 보다 직관적으로 그 긴 창작의 시간을 체감할 수 있는 작품들을 모아보았습니다. 총 다섯 분의 참여 작가를 차례로 소개해 드릴 텐데요. 각각의 독창적인 창작 방식과 작품의 형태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처음 만나볼 작가는 조소희 작가입니다. 조소희 작가는 작품을 통해 시간을 가시화하는 작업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작가의 작업에서 가장 중요한 행위는 실을 재료로 하여 무엇인가를 짜는 행위입니다. 실의 가벼운 특성을 활용해 시간의 축적을 그대로 담아내면서도 시간이 가진 빈 이미지를 가시화하는 짜임 형태의 작업을 선보입니다. 지금 보시는 작품 웨어는 실로 촘촘히 짜여진 거대한 그물 설치 작업으로 그 자체로 공간에 펼쳐진 시간에 관한 은유의 이미지입니다. 반복되는 짜임 행위로 유추할 수 있는 시간의 축적이 가장 가볍게 또한 가장 묵직하게 공간을 점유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만나보실 작가는 최수정 작가입니다. 최수정 작가는 달빛이 비추는 땅이라는 큰 주제 아래 초상풍경 시리즈 회화 작품을 설치하였습니다. 각각의 초상풍경은 일 차적으로는 동굴의 풍경입니다. 작가는 그 풍경을 강렬한 색상의 의색으로 표현하였는데요. 의색은 특정 정보를 담고 있는 위장색을 뜻하는 말입니다. 작가는 의색의 동굴 표면 위에 같은 색상의 실 자수를 더해서 이 동굴의 풍경이 사실은 누군가의 초상을 위장하고 있음을 암시합니다. 작가는 사람을 만날 때 특정 색상으로 그 사람을 인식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 초상 풍경 시리즈는 일종의 인간 군상을 표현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곳은 미술관의 일 전시실과 이 전시실을 연결해주는 복도 공간입니다. 이곳에는 정문열 작가의 소리의 나무 작품이 설치되었습니다. 정문열 작가는 과학을 전공한 과학자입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지녀온 인문학적 감수성과 과학을 융합해서 과학기술이 가진 미학적 가능성을 탐구하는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소리의 나무는 영화 아바타에 나오는 소리의 숲에서 영감을 받아 제작된 작품인데요. 약 삼백여 개의 엘이디 광원과 아두이노, 광원의 컬러 분포를 생성하는 컴퓨터 알고리즘이 활용되었고, 광섬유를 사용해 광원으로부터 빛이 쏟아져 내려오는 나뭇가지를 재현하였습니다. 첨단 과학기술이 활용된 아름다운 자연의 모습을 통해 현대를 살아가며 자연과 멀어진 우리 인간들에게 다시 자연과 합일하는 체험을 제공해줍니다. 이제 다음 공간으로 넘어오실까요? 앞선 공간과 달리 창밖의 풍경과 작품을 함께 감상할 수 있는 이 전시실에서 처음 만나볼 작가는 김순임 작가입니다. 김순임 작가는 작가로서 자신의 역할을 직조자로 상정합니다. 자신이 머물렀던 지역과 자연, 그리고 그 지역에서 만났던 사람들과의 관계를 이어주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이번 전시에서 그는 사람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자연 섬유를 사용한 인물 시리즈 작품들을 선보입니다. 각 인물들은 작가가 직접 만났던 사람들 혹은 관계가 있는 사람들로 전시공간 중앙에 놓인 비둘기 소년 다니엘은 뉴욕 체류 시절 만났던 동유럽 출신 이민 청년의 모습이고, 그 뒤로 보이는 벽면의 코튼 드로잉의 주인공은 작가가 어린 시절을 함께 보낸 할머니입니다. 작가는 다양한 인물의 얼굴을 작품에 담아 함께 여행하는 마음으로 여러 전시 공간에 풀어놓고 그들이 새로운 공간과 사람들을 만나 다시 성장하고 이야기를 만들어 나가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만나보실 작가는 최성임 작가입니다. 최성임 작가는 시간을 재료로 해서 일상에서 발견할 수 있는 사소하고 약한 것들을 모아 부피를 만들고 거친 표면을 감싸는 등의 설치 작업을 주로 해왔습니다. 작가에겐 일상과 작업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늘 큰 숙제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발끝으로 서 있되 어느 한쪽으로도 쓰러지지 않고 버티는 태도로 작업과 삶을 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자신에게 주어진 공간을 밤의 정원으로 상정하였습니다. 작업에만 몰두하였던 밤의 시간 동안 달빛이 한 줄기 내려오는 작업실에 웅크린 자세로 앉아 시간을 차곡차곡 담은 작품들이 줄기, 검은 꽃, 달 등 밤의 정원을 구성하는 요소들로 표현되었습니다. 또한 전시실 밖으로 나가면 낮의 이미지를 담은 작품 구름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제 다섯 작가의 작품을 모두 만나보셨는데요. 손의 기억들이 차곡차곡 담긴 작품들을 통해 작가의 손끝에서 시작된 노동의 시간과 작품의 서사가 부디 모두에게 잘 전달이 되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